선생님 진짜 소탈하신 분이에요. 날카로우면서도 말이에요. 매력 있어요. 헤어지려니까 좀 섭섭하네요.
나도 그래.
좀 더 있으세요.
아니, 우리 여배우께서 더 있을 생각이 없으셔. 그 아들 녀석 엉뚱한 짓만 저지르니까, 응? 자살 소동을 벌이질 않나? <laughs> 나한테 결투 신청을 하질 않나? 새로운 형식에 대해서 설교하지 않나? 아니, 새로운 형식이든 낡은 형식이든 존재할 자리는 충분한데 왜 없애려고 하는 거야? 응.
질투죠.
질투?
질투.
진짜.
어, 어, 우리 중학교 선생!
아니 사람이 말이야 이렇게.
우리 중학교 선생!
어, 마샤.
아, 우리 중학교 선생. 별로 매력 없어요. 손님이 너무 많아서 가슴이 막 뛰어요. 안녕하세요, 남작중이님.
어, 안녕하셨어요.
어, 올가, 정말 축하해요.
나타샤.
근데 사람이 너무 많아서 정말 부끄러워요.
어, 괜찮아요. 다들 허물없는 사이인데. 어머나, 이 초록빛 안 좋아.
뭐 나쁜 징조라도 되나요?
아니, 아니, 안 어울린다고요.
아, 그래요? 근데 이건 초록색이 아니에요.
네.
그러니까 약간 흐린 편이죠. 뭐랄까 연두색 뭐 그런.
아,
아, 맞다. 여보, 오늘 아침에 글쎄 우리 보비크가 눈을 떠서 말이에요. 날 가만히 보고 있다가 글쎄 빵긋하고 웃지 뭐예요. 그러니까 날 알아보는 거죠. 내가 보비크, 우리 애기 잘 잤어? 이랬더니 글쎄 생글생글 웃더라니까요. <laughs> 엄만 줄 아는가 봐요. 그러니까 가장무도의 사람들을 받아들이지 않도록 하인들한테 얘기해도 괜찮죠? 어, 글쎄 이재민 구호대책 회의를 한대요. 얼마나 훌륭한 생각이에요. 정말이지 어려운 사람들은 도와야 돼요. 그게 우리같이 있는 자들의 의무인 거죠. 아, 우리 애기들은 아무것도 모르고 잘 자고 있어요. 아, 근데 너무 많은 사람이 들어와서 집이 꽉 찼어. 독감이 번진다는데 애들한테 옮길까 봐 걱정이에요. 일어나. 당장 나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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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빨리빨리 안 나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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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어, 뭐 하는 거야? 빨리 나가서 일을 해야 될 거 아니야? 아, 아가씨, 아가씨는 저런 늙은이를 왜 데리고 있는 거예요? 나 정말 모르겠어요.
나도 도대체가 모르겠네.
저 따위 할망구 있어봤자 아무짝에도 소용이 없어요. 아무 생각이 없어. 쓸모없는 인간을 집에 둘 필요는 없잖아요? 응? 그렇지만 이제는 일할 수가 없잖아요. 저 노인네는 일하지 않고 누워있거나 앉아있거나 할 뿐이라고요. 밥이나 축내고.
그럼 그냥 가만히 앉아있게 내버려 두면 되잖아.
어, 올가, 아, 안 치워두라고요?
하인이에요. 나 아가씨의 마음을 도무지 모르겠어요. 우린 지금 아기 때문에 유모도 있고 새 보모도 있어요. 게다가 젊은 하녀가 둘에 식모까지 있다고요. 근데 저런 늙은이가 도대체 왜 필요하다는 거예요? 대체 왜요?
아, 하루 동안 십 년은 늙은 것 같아. 아.
아가씨, 우리 오늘 이 문제를 정확히 하도록 해요. 아가씨 직장은 학교고 내 직장은 집이에요. 아가씨 일은 교육이고 내 일은 살림이죠. 그러니까 내가 하녀에 대해 얘기하는 건 내 일을 아주 잘 알고 있기 때문이라고요. 난 내일이라도 당장 저 대먹지 못한 도둑년 같은 할망구를 내쫓을 거예요. 저기 전나무 가로수를 싹 다 갈아엎어야겠다. 저기 단풍나무도 말이야. 해가 지면 좀 보기 흉하니까. 어머, 아가씨, 앞치마라뇨. 귀족 집안 자제에게 앞치마는 어울리지 않아요. 당장 갈아입도록 하세요. 어, 그리고 <laughs> 난 여기다 꽃을 심어야겠다. 아주 온갖 꽃을 말이야. 좋은 냄새가 나겠지? 어머, 어머, 저게 뭐야? 여기에 왜 포크가 있는 걸까? 여기 왜 포크가 있냐고 묻잖아!